안녕하세요. 박소영입니다. 네, 요즘 부자아빠 주식학교 힐링 강의가 정말 많은 인기를 얻고 있죠. 여기다가 이 방송에 대한 질문과 요청들이 쇄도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다음에 부자아빠 주식학교 카페에서 중장기 가치주 방을 리딩하고 있는 황금광맥입니다. 아, 오늘은 주진호 재벌님께서 다음 공삼오칠이공을 진단을 주셨네요. 예, 전반적으로 다음 같은 경우는 뭐, 어, 여러분 아시겠지만 어, 코스닥을 대표하는 종목 중에 하나고, 어, 그리고 뭐, 어, 어, 국민연금관리공단도 지금 뭐 전반적으로 한 팔 내지 십 퍼센트 정도 매집을 매수를 해서 갖고 있고요. 어, 국민연 연기금을 운영하고 있는 케이비자산운용이라든지 외국계 그 펀드들도 예, 눈독을 들이면서 매수를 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죠. 어, 전반적으로 이제 네이버만큼 이번 장에서는 강하지 않습니다만, 예, 전반적으로 예, 보면은 단기적으로, 어, 바닥을 잘 잡은 모습이고요. 예, 쌍봉 이후에, 예, 쌍바닥 이후에 다시, 예, 일정 기간, 예, 상승을 구만 오천 원 정도 하고 팔만 원 언저리에서 한 팔만 천 원 정도 되는데, 에, 까지 잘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모습이 괜찮아 보입니다. 에, 특히 이제 그 아이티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시세를 내고 있는 그런 장이죠. 그래서 어, 매수 가격을 보니까 팔만 사천구백 원인데 매수를 잘 하셨네요. 어, 얼마 전 바닥을 찍고 턴할 때 매수를 들어오신 것 같은데 괜찮은 가격대고요. 하지만 좀 비중이 코스닥 종목들은 십 퍼센트 넘지 않는 게 좋은데 삼십 퍼센트 정도 되면은 조금 무겁습니다. 비중이 예, 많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에, 그 비중을 한 십 퍼센트 정도 미만으로 좀 줄여 주셨으면 좋겠고, 에, 말씀드린 대로 홀딩이고요. 어, 계속, 어, 중장기적으로 갖고 가시는 게 좋지 않겠나 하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부자아빠 주식학교를 찾아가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자아빠 주식학교를 검색창에 치시고요. 검색을 누르시면은 부자아빠 주식학교가 뜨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카페를 누르세요. 좌측편에 카페가 보일 겁니다. 이 카페를 누르시면 예, 부자아빠 주식학교 이 위에 프리미엄 링크 걸린 데는 아니고요. 어, 어, 부자아빠 주식학교라고만 담백하게 써 있습니다. 부자아빠 주식학교. 그리고, 어, 주소는 스톡파파입니다. 예, 스톡파파를 누르시면 주식학교로 가는 거죠. 음, 보면 이 주식학교의 특징이 뭐냐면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부할 수 있도록, 어, 여러분들이 그 무료 종목 추천주를, 오늘의 추천주를 드리고요. 그리고 무료 종목 진단방이 있죠. 요걸 잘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일 위에는 주식 강좌, 부자아빠의 주식 강좌가 일주일에 두 번씩 있죠. 수요일 밤 여덟 시, 일요일 밤 여덟 시 여러분들의 무료 종목도 드리고요. 예, 시황, 음, 시황에 맞는 종목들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는 언제나 부자아빠 주식학교가 여러분들을 리드하겠습니다. 예, 그동안에, 그동안 그 육백오십 회 정도의 에, 열린 강좌, 무료 강좌를 여러분들이 동영상가 쭉 있으니까 지난 강의 내용들을 보심으로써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고민거리는 종목 진단에 내일 무엇 사야 될지 모를 때 시-, 예, 오늘의 추천주 코너를 이용하시면 되겠네요. 이상입니다. 그럼 카페에서 여러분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